복돌이랑 눈썹이네 차양막 설치해주러 가고 있어요. 복돌 안 쫓아오고 뭐해? 복돌 마시지 마! 일로와, 빨리 와. 왜 또 집에 가? 안 되는데? 여기 벼 쓰러진 거 보세요. 다 쓰러졌어요. 눈썹이 잘 자고 있었어요. 눈썹이 잠이 덜 깼어? <laughs> 서비 서비. 여기다가 차양막을 한번 잘 쳐볼게요. 눈썹이 간식부터 하나 먹자. 천천히 씹어 먹어라. 꼭꼭 씹어 먹어. 아, 눈썹이는 항상 급하게 먹어서 걱정이에요. <laughs> 냄새가 나? 두 개 챙겨왔었는데 제가 잠깐 가방 내려놓고 뭐 하는 동안에 <laughs> 복돌이가 하나를 훔쳐 먹었어요. <laughs> 훔쳐 먹었다랄까, 원래 복돌일 건데. <laughs> 기다려. 일단 경사 조절을 하기 위해서 양쪽에다가 이거 고추대를 이렇게 고정시켜주고 좀 높게 해줘서 뒤로 물이 빠지게 해줄 거예요. 언제나 얌전하게 기다려주는 복돌이에요. 집게 어디다 치웠어, 지금.
뭔가 한 번에 치우기. 지금 눈썹, 어이씨, 눈썹이 탈출했다. 큰일 났다. 와, 저 눈썹이 언제 나갔는지도 모르는데 저 지금 뛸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. 아, 저 눈썹이 지금 폭풍 질주하네. 눈썹아, 눈썹아 일로와. 눈썹아, 눈썹, 눈썹아 일로와. 눈썹아, 눈썹아. 저 눈썹이를 믿어요. 어디 안 갈 거라고. 촬영하면서도. 눈썹아, 눈썹아, 놀라지 마. 형이야, 형. 오빠, 오빠. 다행이다. 우리 검거 완료. 저는 눈썹이 언제 나갔는지도 몰랐어요. 엄청 뛰네. 자, 런닝하다가 장경인대 부분이 살짝 아파가지고 요양해야 되거든요. 아무것도 없는데? <laughs> 눈썹아, 차 온다. 야, 너 뭐야. <laughs> 폭풍 질주하려고. 이따가, 이따가. 눈썹. 복돌이 깽깽대요. 눈썹이랑 노니까. <laughs> 눈썹. 아, 눈썹이 진짜. <laughs> 눈썹이 검거 완료! 지금 차양막을 쳐줬거든요. 뭐 나름 평평하게 잘 되긴 했어요. 그리고 파라솔을 빼주려고 그랬는데 굳이 뭐 빼줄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굳이 빼줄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쓰면은 될 것 같아요. 제가 이거 파라솔 빼면은 영구와 땡칠이네 딱 가운데다가 놔주려고 그랬거든요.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이렇게 놔두고 영구와 땡칠이 거는 한 개 더 주문, 과감하게 한 개 더 주문해서 거기 가운데 딱 놔둬주면은 거기 그늘이 또 잘 생기면은 둘이 거기 가운데서 잘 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마음에 100% 마음에 들진 않는데 그래도 여기는 고정하기가 쉬워서 뭐 나름 그냥 뭐 크게 어렵진 않았어요. 여기 마지막에 파라솔 끄트머리랑 조금 묶어주니까 좀 더 평평해진 것 같긴 한데, 이게 혼자서 하려면은 좀 이게 팽팽하게 하기가 좀 그래도 어렵더라고요. 한쪽 고정하고 해도 이게 차양막이 촘촘해가지고 저 케이블 타이를 꼽기가 힘들어요. <laughs> 꼽기는 쉬운데 빼기가 힘들어요. <laughs> 뭐 어쨌든 이렇게 해줘 볼게요. 여기 풀이 좀 안 자라게 좀 해줘야 될 것 같고, 땡칠땡칠 아니다, 눈썹 눈썹. 복돌이는 저기서 혼자 유유히 놀고 있어요. 잘 지내, 눈썹. 일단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 해볼게요.